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홍콩에서 오신 분들 또 모습을 뵈니까 에, 굉장히 친근감 있고 또 굉장히 그리고 활발하시다고. 그 좀 시대가 지금, 지금 시대가 좀 이렇게 혼란스럽고 복잡하지만은 여러분들 마음은 이렇게 청정한 마음, 또 부처님을 존경하고 부처님 가르침 배우려고 하는 마음 참으로 훌륭하고 좋은 일이라고. 이 소중한 시, 시간을 여러분들과 또 내가 존경하는 상림스님과 함께해서 기쁘다고.
음.
여러분들은 가장 소중한 일대사 인연으로 만났고 일대사 인연으로 해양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다고. 세상의 인연은 삼계 육도 윤회의 인연은 고통과 괴로움과 죽음이 함께하는 인연이라고. 그러나 우리가 이리 만나는 인연은 생사를 요달하고 부처가 되는 일대사의 인연으로 지금 만난 거라고. 반드시 이 인연은 여러분들과 나는 성불하는 인연이라고. 네, 처음에 안나, 안나라 하십니까? 오, 오. 예, 좋아요. 첫째 질문이 어떤 것이 유입니까? 네.
네,
유가 무엇입니까? 유가 무엇인가? 질문.
네, 네.
유가 무엇인가?
네. 어,
因缘和合。
어,
그러면 인연의 조합이 안 된 건 어떤 것이 있을까? 금강경 보셨는가? 첫, 제일 처음에 게송 하나. 처음에 나온 게송.
一切缘梦幻泡影，
일체 유해, 유해, 유해법 염원화.
네. 어. 오케이, 오케이.
亦无
오케이, 오케이.
음,
应应作如是观。
오케이.
음,
그 일체 유위법. 일체 유위법이 지금 유라고. 어, 그게 유라고.
음, 음, 음,
그 유는 범소유상 개시 허망. 그게 있는 것 유는 싹 다 다 개시 허망이다.
음,
안나가 허망한 거라고. 이름과 모양, 형상으로 보이는 모든 것. 그렇게 유는 허망하다.
음,
남의 거 허망한 거 보지 말고 본인이 허망한 줄 알아야 된다. 형상을 가진 모든 것은 다 허망하다.
음,
그래서 불교에서는, 불교에서는 일체유법 여몽환포령이라고 한다고. 꿈과 같이 봐라. 모든, 모든 있는 형상 가진 모든 존재, 일체유법, 모든 존재를 꿈과 같이 봐라. 그림자 같이 봐라. 물속에 달과 같이 봐라. 메아리 같이 봐라. 구름과 같이 봐라. 무지개 같이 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음,
그렇게 볼 수 있겠느냐고. 그리고 일체를 다 그렇게 가짜로 볼 수 있겠느냐고. 왜 그렇게 보라고 할까? 여기 지금 빛 때문에 그림자가 생겼거든. 이 그림자는 허망하다. 근데 이 그림자, 허망한 그림자는 요 있는 것 때문에 있다고. 실상은 아니지만은 이 그림자가, 그림자가 존재하려면 있는 것이 있어야 존재한다고. 가짜인 줄 알지만 이것의 본체는 이거라고.
그래서 이걸 보지 말고 이걸 보라 하는 거라고. 안나의 그림자는 이 사 대 오온이 그림자라고.
嗯
그러면 그림자의 실상은 어디 있어? 그걸 찾아야 된다고. 그래서 오온의 몸뚱아리인 오온의 그림자만 갖고 나, 나라고 집착하고 여기지 말고 이 그림자 같은 나의 실상을 찾아야 된다고. 그래서 이, 이 그림자, 그림자 같은 오온의 몸뚱아리에 놀아나면 바보라고. 이해가 가시느냐고. 어, 이, 이 그림자가 실상은 아니지만은, 이 그림자가 실상은 아니지만 이 그림자 때문에 이 본체를 알아라고. 그래서 이 몸뚱아리가 실제 자기는 아니지만은 이것으로 인해서 자기 자신의 실상을 찾으라고 붙이는 공부를 하는 거라고. 그 이해가 가시느냐고. 자기 생각들, 느낌들, 마음들 이걸 다 살펴봐서 참으로 자기가 그림자가 아닌 진짜 본체는 어떤 것인가를 찾아야 된다. 그래서 이 몸뚱아리를 갖고 살 때 이 몸뚱아리가 있지만 이것은 실제가 아니고 가짜다, 허망한 것이다 라는 것을 꼭 인지하고 살아야 된다. 참된 자기를 찾아야지 그림자 같은 이 허망한 몸뚱아리를 자기라고 여기고 살면 안 된다고. 잘난 맛에 사, 살아왔다고. 이걸 나라고 잘난 맛에. 이, 이 그림자를 쫓지 마라. 자기 성품을 봐라. 잘, 잘 살펴보면은 이게는 자기라고 할 만한 건 하나도 없다고. 이해가 가지? 그래서 나는 유를 그렇게 본다고.
嗯
다음, 어떤 것이 무입니까? 무가 뭔가 무. 무. 무는 그, 무는 글자 그대로 없는 것이라고. 이제 불교에서는, 불교에서는 무자라는 말을 많이 쓴다고. 반야심경 무자가 많이 나온다. 그 보통 이제 공부하는 수행자나 스님들은 무자를 어떻게 이해를 하느냐면은, 어, 일체를 머금은 것, 없는 가운데 일체를 머금은 것. 그래서 없는 가운데 인연 연기를 만나면은 모습을 드러내는 것, 인연을 만나지 못하면은 감춰져 버리는 것. 완전히 없는 것이 아니고 인연 연기에 의해서 드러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것을 무라고 이야기한다. 그래서 무는 허무한 무가 아니고 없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인연 연기에서 벌어지는 무, 벌어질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무. 그래서 이 무 속에는, 무 속에는 부처님도 계시고 중생도 있다고. 그래서 일대사 인연, 인연을 지으면 부처님이 될 수 있고, 일대사 인연이 아니고 세속의 인연을 지으면 중생이 될 수 있는 것을 머금고 있는 무라고. 그리고 뭐라고 말하냐면은 공성으로 어떻게 수행하느냐고. 음. 아, 공이 없으면은 손을 움직일 수 없다고. 일체 유가 존재할 수 있는 근거, 중생세계가 펼쳐질 수 있는 근거가 공이라고. 부처가 되는 것도 공 바탕에서 되는 거라고. 중생세계도 공 바탕에 펼쳐지는 거라고. 광명의 세계도 공의 바탕에서 펼쳐지는 거라고. 깨달음의 세계도 공의 바탕에서 실현되는 거라고. 번뇌망상이 내 마음속에 번뇌망상이 가득 차 있으면은 움직일 수조차도 없이 괴롭다고. 번, 번뇌망상이 사라지고 마음이 공하고 마음이 비어지면은 그 자리가 편안해진다고. 마찬가지로 수행도 반드시 비어있는 마음, 공성의 마음으로 수행을 해야 된다. 그래서 그림자같이 봐라, 메아리같이 봐라, 물속의 달과 같이 봐라, 아지랑이와 같이 봐라, 번개불과 같이 봐라. 그렇게 자기 자신을 가지고 이 몸뚱아리를 가지고 살 때 절대로 속지 마라. 가상의 자기에 속지 않았을 때 이 부처님 공부를 제대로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참된 자유를 누릴 수가 있다. 그러면 이 오온의 몸뚱아리를 나라고 여기지 않고 속지 않았을 때 진짜 자기는 누구일까? 이 허물을, 이 허물을 다 벗어버리면 진짜가 드러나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는 거라고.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뭐 하려고 스님이 와서 법문하겠느냐고. 참된 자기를 찾으라고, 영원히 불멸하는 자기 존재를 찾으려고 이 가르침을 펴는 거라고. 그걸 찾아야 된다고. 그리고 이게 대한 자기 이 몸뚱아리가 진짜라고 애착하고 집착하는 한 못 찾는다고. 애착하고 집착 벗을 수 있을까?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어, 한국말 잘하는데. 그 공부를 앞으로 상림선생한테 제대로 배우시라고. 이것을, 이것을 차지할 것인가, 이 그림자를 쫓을 것인가, 어떻게 택하겠느냐고, 누구든지.
음.
下把他们在谈，就是你要打我， <laughs> 已经在谈，就是你把
옆에 사람들이 니 맞을 거겠다. 맞아라, 맞아라. 자기
他们是
한국말을, 한국말을 배워서 때렸다고.
你知道你知道为什么你被打吗？因为你会讲韩文。
한국말 배우면 때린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죽비는 소중한 가르침이라고, 죽비. 이 죽비를 선지식이 때릴 때는 음, <clears throat> 부처님의 일대사 인연에 좋은 자극력이 생기도록 때린 거라고. 아무나 때리는 건 아니고 언제나 때리는 건 아니라고. 때가 딱 되면 때린다. 부처님의 좋은 인지가 심해지려고 할 때 그것을 자극하고 일깨워주려고 때리는 거라고. 좋은 결과가 올 거라고. 이제 보살님은 사랑의 소리 때문에 맞았고. <laughs> 시작에는 감사합니다 해서 말이고.
정말 감사합니다.
예, 지금 감사합니다와 사랑, 사랑해요 이 두 언어는 깨달은 공부하는데 가장 소중한 언어들이라고. 그 언어는 부정적인 언어가 아니고 긍정적인 언어라고.
음.
진리의 세계의 언어는 다 긍정적인 언어라고.
음.
부처님의 진언이, 불보살님의 모든 진언들이 싹 다 다 긍정적인 언어라고. 한국말 중에서 부정적인 언어가 많다고.
嗯，
그런데 긍정적인 언어를 썼다는 것은 굉장히 소중한 일이라고. 좋아요. 다음에 아, 유인.
유인，
아, E W I N, 유인. 아, 유, 유인이라고.
유인，
오케이, 유인.
常常收到建议要远离一些负面的人、伤害你的人、嫉妒你的人，别被他们影响你的情绪和拖低你的能量。然后这些我自己都尝试过，的确有效。但是听佛法时有听到，其实这是我们有着相，我们的心有所住，因此被影响。而且佛法也有叫我们向向善助人，应该帮助这些负能量的人、伤害你的人等。请问这是我理解错误还是正确？应该怎么样呢？
그 말은 맞는 말이라고. 근데 <clears throat> 길을 가다가 어떤 사람이 넘어져 다리를 뽑았다고. 옆에 같이 가는 사람이 다리 다친 사람을 업고 가려고, 이제 그 사람을 업고 가서 치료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업고 가려고 자기가 그 마음만 갖고 그 사람을 업었다고. 막 마음이 막 어서 빨리 저 사람을 막 그냥 구해주고 싶은 이 마음이 꽉 차가지고 업었다고. 그 사람도 다리 뽑아진 사람인데 자기가 다리 뽑아진 줄 몰, 몰, 몰랐다고.
哦，
그래가지고 업고 넘어져가 둘이 더 다쳤다고. 그 어찌 되겠느냐. 내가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능력껏 다른 사람을 도와줘야 서로 이익이 있다. 말은 맞는 말이라고. 진짜 나를 해하는 사람도 도와주는 것이 맞는 말이라고.
那这个就是慈悲跟智慧嘛，就是要同时有。
嗯
반드시.
嗯
그 부처님의 가르침은 양날개가 갖춰지지 않으면 제도를 못한다. 내가 깨달으면서 부처가 되고자 한다면 반드시 반야의 지혜와 자비의 방편을 갖춰야 된다고. 그 이해가 가잖아.
天
嗯
그러니까 자기 능력껏, 자기 능력껏 다른 사람을 이익되게 하지만은 내 능력을 무한하게 키웠어. 부처님과 같이 됐을 때 그때는 완전하게 남을 제도할 수가 있다고. 그래서 내 능력껏 다른 사람을 제도하고 또 내 능력껏 나는 또 중생을 이익되게 하지만은 부처님 공부는 끝도 없이 위로 공부를 해나가야 된다고. 그래서 대승보살은 하중생 상구보리를 한다고 이렇게 얘기한다. 위로는 불도를 구하고 아래는 중생을 이익되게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잘 알아야 된다고. 자기가 부러진 다리 갖고 넘을 구하기는 힘들다고. 업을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내 다리를 먼저 고쳐야지 다른 사람 다친 사람 업을 수가 있다고. 그래서 먼저 자기를 살펴봐라. 이해가 가십니까?
我可以再问，继续问题。
嗯
如果那个是你的亲人呢？如果那个上面是我妈妈这样子，但他我能力可能有限，也被他拖下去。
嗯嗯嗯
但我不救他，他也是因为是我妈妈最亲的人，那我可以怎么做？
嗯嗯
당연하지. 음. 음, 그 구해줄 수가 있, 있으면은 너무 다행이지만 구해줄 수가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嗯
그래서 부지런히 열심히 부처님 공부 잘 하시라고. 이 세상에, 이 세상에 모든 부모님을, 부모님뿐만 아니라 존재계 전체를 구원해 줄 수 있는 사람은 깨달음을 얻어야 가능하다. 마음만 모아갖고 되는 거 아니다. 그래서 열심히 수행하시라고. 아, 맞아요.
아,
오케이, 어,
小卡了，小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됐어요. 또 다음 질문.
감사합니다.
음. 데이지, 데이지, 오케이.
哦，有什么 tips 可以给我们？如果是呃初学佛，还有就是学佛几年的时间，有什么 tips 可以给我们去记住的？呃，meditation 就是这个样子。
嗯，그
그 <clears throat> 지금 음, meditation 그랬는데, 어, meditation.
嗯
근데 어, 이렇게 중국말 한자권에서는 그, 그, 어떻게 말하는가? 그걸 뭐라고 말하는가?
嗯，
禅修，对，
禅修，嗯嗯
선수행, meditation 선수행, 선수행이라고.
嗯
선이 무엇인가?
嗯嗯
当下才是禅。
지금 여기는 시간과 공간이 있는가? 그 지금 여기는 언어가 있는가?
嗯
没有。
그런데 언어가 없으면은 시간 공간이 있겠는가? 지금 여기는 시간과 공간의 개념이 사라지는 것이라고.
嗯
지금 여기는 언어 도단이라고. 지금 여기라는 곳에는 언어가 개입되고 시간과 공간이 개입되면은 일체가 벌어져서 중생세계로 떨어져 버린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不用做，只是
嗯
소리를 내면은 틀리다 하는데 그런 것이 선이라.
嗯
그러면은 초보자와
嗯
오랫동안 명상수행을 했던 자와 무슨 차이가 있을까? 시간과 공간의 개념이 사라지는 곳에는 초보자와 오랫동안 했던 사람하고 차이가 없다고.
嗯。
시간과 공간이 있고 소리가 있고 말이 있고 언어가 있는 명상은 다 같잖아.
嗯
그거는 선도 아니고 명상도 아니라고. 이해가 가는가? 그래서 서양에서 하는 명상이라는 meditation과 이 선가에서 말하는 선의 차이가 그렇게 된다고. 선은 뭐 어떤 것도 붙여서는 안 된다고. 선수행은 시간과 공간과 언어도, 언어가 다 끊어진 자리라고. 그리고 다시 살아나는 도리. 중생의 시간과 공간은 사라지고 깨달음의 시간과 공간이 강대무변하게 펼쳐져서 자유를 누리는 것이 선이라고. 그럼 선수행은 어떻게 해야 될까? 턱을 만져도 안 된다고. 웃어도 안 된다고. 모든 행위가 다 사라져야 된다고. 중생의 모든 행위가 다 사라져야 된다고. 부처님의 행위로만 가야 된다고. 깨달음의 행만 현현해야 된다고. 깨달음의 행만 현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很 好，很好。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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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맞다고. 잘했어. 그러니까 색성향 미촉법에 끄달리는 행위를 하지 말아야 된다고. 조금 전에 합장한 거 그거는 잘한 거라고. 그 의미를 알겠는가? 좋아, 이거 맞아. 오케이. 음. 네. 아웃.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어, 오케이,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음, 음.
哎，因为他没有来，你吗？
아윌.
没有。
지금, 지금 질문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 굉장히 이거 질문을 너무너무 잘해서 질문이 굉장히 창조적이라고.
嗯，
아마, 아마 모르긴 몰라도 천재적인 기질이 있다고, 이 사람. 아마 아티스트일 수도 있어.
真是artist。
Artist。
嗯嗯
오케이? 맞지? 틀림없어. 이제 부처님 공부 시켜야 된다, 이 사람. 부처님 공부 시켜야지 바로 간다고.
嗯
그리고 굉장히 지금 성기가 있다고. 직접 와서 물었으면 참으로 좋았을 텐데. 지금 이 질문 내용이 금강경이 문자가 아니고 그림이라면 어떤 그림일까?
嗯
이랬거든.
嗯
어떤 그림일까? 아는 사람. 일체제법을 그리, 일체제법을. 왜냐하면 그림 자체가 허망한 거니까.
嗯
그림 아무리 잘 그려놔도 허망한 것이. 일체유위법 염홍환포령이니까. 다음에 두 번째가 금강경이 문자가 아니고 소리라면, 소리라면 어떤 소리일까?
嗯，네, 네, 네.
이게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의 핵심의 비밀이 그들이 있다고. 대단한 질문을 했다고. 부처님의 핵심, 부처님의 깨달은 것이 뭐냐면 연기법이라고. 부처님이 이 사바세계에서 가장 위대하신 것은 연기법을 깨쳤기 때문에 위대하다고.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그 속에는 참으로 우리가 사는 도리, 생사를 요달하는 도리가 다 들어있다. 선가에서는 한 손바닥으로 치는 소리를 들으라고 한다고. 이렇게 두 손으로 치는 소리는 소리가 들린다고. 이 소리는 분명히 들린다고. 그런데 한 손으로 치는 소리를 들으라고 한다고.
음. 깊이 있게 다 사유를 해보셔야 된다. 소리가 들리는 것은 인연이다. 인연. 그래서 중생세계가 인연연계에서 끝도 없이 벌어진다고. 모든 중생들은 소리를 듣고 산다고. 일체 모든 존재는 소리를 통해 가지고 이 세상이 펼쳐져서 존재한다고. 그런데 성가에서는 반드시 깨달으면서 성불하려면 한 손바닥으로 치는 소리를 들으라고 한다고. 그 공안 속에, 그 공안 속에 깨달음의 비밀이 들어있고 다시 부활해서 사는 도리가 들어있다고. 그 친구한테 가서 이야기를 하라고. 한 손바닥으로 치는 소리를 그리라 한다고. 한 손바닥으로 치는 소리를 듣고 그 소리를 그림으로 그려서 내한테 가져오라 한다고. 반드시 이 보살님한테는 한 손바닥으로 치는 소리를 그려야지만이 생사를 요달하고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다 한다고. 두 손바닥으로 치는 소리를 그리지 말고 한 손바닥으로 치는 소리를 듣고 그것을 그림으로 그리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꼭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시고 여러분들도 한 손바닥으로 치는 소리를 듣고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라. 오케이. 네, 다음 질문.
就就有一个
질문.
有
어, 예.
哦，他是说很多很多时没有问题，但是因是因为自己已经有答案，我我这样有问题吗？
아니, 답을 얻으면 마음이 편해져야 되는데 네. 마음이 편하지 않으면 답을 얻은 건 아니라고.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 부처님이라고. 부처님은 모든 문제를 해결 다 해주신다고. 다만 듣는 사람이 이해를 못하거나 듣는 사람이 깨닫지를 못하거나 듣는 사람이 아직 준비가 안 된 것이 문제라고. 예, 이해하시는가? 부처님의 일생에 관한 공부를 가장 먼저 기본적으로 해놔야 이 공부를 이해하고 배울 수가 있다. 그리고 이, 이 인간, 인간이, 생명을 가진 인간이 살고 있는 세계에서 가장 인격적으로 완성되고 정말로 자비와 지혜를 다 갖추신 분이 부처님이라고. 그 위대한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해 못하는 내 허물이지 부처님의 허물은 아니라고. 그래서 부처님 가르침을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부처님의 일대기를 꼭 한번 몇 번이라도 보시라고. 저 높은 곳에 올라가려면 상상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밑에서부터 출발을 제대로 해야 된다고. 네, 차근차근히 공부해 나가시라고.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린다고. 네, 마치겠다.
음.
谢谢。
谢谢。
네.
嗯。